사십 년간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살아있었습니다. 그 편지를 읽는 순간 제 인생 전체가 거짓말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석 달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서울 구로구. 낡은 건물들이 하나둘 철거되고 있는 재개발 지역. 이른 아침 칠십삼 세 이순덕 할머니는 손수레를 끌며 폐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에휴, 요즘은 폐지도 별로 없네.
순덕 할머니는 허리를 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이 동네에서 살았는데 이제 곧 모두 사라질 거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철거 중인 건물 잔해 사이에서 낡은 가죽 서류 가방이 보였습니다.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간 순덕 할머니. 가방을 열자 그 안에는 먼지 쌓인 편지 몇 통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첫 번째 편지 봉투를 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십오일. 편지지는 누렇게 바래 있었지만 글씨는 또렷했습니다. 그리고 순덕 할머니는 그 첫 줄을 읽는 순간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순덕아, 나야. 준호야. 나 죽지 않았어. 살아있어.
뭐, 뭐라고?
편지는 계속됐습니다.
너희 가족이 내게 거짓으로 말했어. 네가 날 버렸다고. 하지만 난 널 믿어. 이 편지가 너에게 꼭 닿기를.
순덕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준호 오빠.
그날 밤 순덕 할머니는 편지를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좁은 반지하 월세방. 딸 미경이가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어디 갔다 와? 얼굴이 왜 그래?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서.
순덕 할머니는 편지를 숨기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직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진짜인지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밤새 순덕 할머니는 편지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총 일곱 통의 편지. 모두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 사이에 쓰인 것들이었습니다. 편지 속 박준호. 그는 순덕 할머니의 첫사랑이었습니다. 당시 이십팔 세였던 순덕은 작은 봉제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준호는 공장 관리 직원이었습니다.
순덕 씨, 오늘도 야근이에요?
네.
납품 기한이 급해서요.
그럼 나중에 국밥이라도 한 그릇 사드릴게요. 고생하시는데.
준호는 친절했습니다. 그리고 따뜻했습니다. 가난한 집안 출신인 순덕에게 준호는 처음으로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순덕아, 우리 돈 좀 모으면 작은 가게라도 하나 차리자. 그럼 내가 이렇게 고생 안 해도 돼.
오빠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우리 힘 합치면 못할 게 뭐 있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갑자기 준호가 사라졌습니다.
오빠, 오빠.
순덕은 준호의 하숙집을 찾아갔지만 빈방이었습니다.
그 사람 갑자기 짐 싸서 나갔어요. 어디 간다는 말도 없이.
준호의 회사 동료도 몰랐습니다.
박준호, 회사 그만뒀어요. 왜 연락이 안 돼요?
순덕은 미칠 것 같았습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사고라도 난 걸까?
그리고 한 달 후 순덕의 오빠 이철수가 찾아왔습니다.
순덕아, 준호 그 인간 말이야.
오빠가 뭘 알아?
그 새끼 사기꾼이야. 공장 돈 횡령하고 도망갔어.
거짓말.
경찰도 찾고 있어. 그리고
철수는 신문기사 스크랩을 내밀었습니다. 봉제 공장 관리 직원 이천만 원 횡령 후 실종.
이것 봐. 그 인간 진작에 다른 여자랑 도망간 거야.
아니야. 준호 오빠는 그런 사람 아니야.
정신 차려. 내가 속은 거야.
순덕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한 달 더 지나 순덕의 어머니가 또 다른 소식을 전했습니다.
순덕아, 준호 그 사람 부산에서 교통사고로 죽었대.
뭐라고요?
경찰이 확인했어. 신원 확인됐다고. 이제 끝난 거야. 그 사람 생각은 이제 그만해.
순덕은 삼 일 동안 밥도 먹지 못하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준호는 순덕의 인생에서 사라졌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편지를 꼭 쥐었습니다.
준호 오빠가 살아있었다고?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순덕아, 나는 횡령 같은 거 안 했어. 누군가 나를 모함했어. 그리고 내 가족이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내가 나를 싫어한다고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했다고. 하지만 난 내가 그럴 사람이 아니란 걸 알아. 이 편지가 너에게 닿으면 부산 남포동 해송 다방으로 와줘. 거기서 널 기다릴게.
편지 날짜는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순덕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나머지 편지들을 펼쳤습니다. 하나같이 준호가 순덕을 기다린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빠, 나한테 편지를 보냈었구나. 근데 왜, 왜 나는 한 통도 못 받았을까?
순덕 할머니의 머릿속에 하나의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설마 오빠가, 엄마가?
다음 날 순덕 할머니는 오빠 이철수를 찾아갔습니다. 오빠 철수는 이제 칠십일 세, 아파트 경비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오빠,
오, 순덕아. 무슨 일이야?
순덕 할머니는 편지 한 통을 꺼내 보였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
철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오빠가 먼저 말해. 준호 오빠, 정말 죽었어? 대답해. 준호 오빠, 정말 사고로 죽었다고 했잖아.
철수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순덕아, 그건.
그건 뭐야? 거짓말이었어.
아니야. 정말 사고 났다고 들었어.
누구한테?
경찰이 아니, 준호네 회사 사람한테 들었어.
이름이 뭔데?
그게 기억이 안 나.
순덕 할머니는 오빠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오빠 진짜야. 정말 모르는 거야?
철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순덕아, 그 일은 사십 년도 더 지난 일이야. 이제 와서 왜 그걸 파헤쳐?
왜? 내 인생이 걸린 일인데.
너 지금 행복하잖아. 딸도 있고 손주도 있고. 그걸로 됐잖아.
오빠가 뭘 알아? 나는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준호 오빠를 죽은 사람으로 알고 살았어.
순덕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근데 편지에는 준호 오빠가 살아있었다고 쓰여 있어. 날 기다렸다고. 그런데 오빠는, 우리 가족은 왜 나한테 편지를 안 줬어?
순덕아.
대답해.
철수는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가 그러셨어. 준호 그 인간이 너를 망칠 거라고. 그래서 편지를 다 감춰야 한다고.
순덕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가 편지를 숨겼다고?
그래. 미안해, 순덕아. 하지만 우린 다 너를 위한 거였어.
나를 위해. 내 인생을 망쳐놓고?
순덕아.
나가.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순덕 할머니는 휘청거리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딸 미경이 깜짝 놀라 달려왔습니다.
엄마, 어디 아파? 얼굴이 왜 그래?
미경아.
응, 엄마. 무슨 일 있어?
순덕 할머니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너한테 미안해.
갑자기 왜 이래?
엄마가 너한테 거짓말 한 게 있어.
순덕 할머니는 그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미경의 아빠는 준호가 아니었습니다. 준호가 사라진 후 순덕은 중매로 다른 남자를 만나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술주정뱅이였고 미경이 다섯 살 때 집을 나갔습니다.
엄마, 그럼 아빠는?
미안해, 미경아. 엄마가 너한테 제대로 된 아빠를 안 만들어줬어.
엄마.
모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다음 날 순덕 할머니는 결심했습니다. 부산에 가봐야겠어. 엄마, 무슨 소리야? 부산은 왜? 준호 오빠를 찾아야 해.
엄마, 정신 차려. 그 사람 사십 년 전 사람이잖아. 지금 살아있을 리가 없어.
아니야. 편지에 주소가 있어. 가봐야 알아.
미경은 말렸지만 순덕 할머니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사흘 후 순덕 할머니는 부산행 기차를 탔습니다. 부산역에 도착해 택시를 타고 남포동으로 향했습니다.
기사님, 여기 해송 다방 아세요?
해송다방? 여기 오래 사셨어요?
아니요. 옛날에 있었던 곳인데.
아, 그럼 옛날 건물 찾으시는 거구나. 여기 재개발 많이 됐는데 한번 가보시죠.
남포동 골목길. 옛날 건물들은 대부분 사라지고 새 건물들이 들어서 있었습니다.
할머니, 여기 해송다방 있었던 자리 같긴 한데 지금은 편의점이네요.
아,
순덕 할머니는 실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기사님, 여기 오래 사신 분 계실까요? 옛날 일 아시는 분.
음, 저기 구멍가게 할머니가 여기서 오십 년 넘게 사셨다는데 한번 물어보세요.
순덕 할머니는 구멍가게로 들어갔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가게를 지키던 할머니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뭐 찾으세요?
혹시 여기 옛날에 해송 다방 아세요?
구멍가게 할머니의 눈이 커졌습니다.
해송 다방? 그거 완전 옛날 얘기인데 혹시 박준호 씨 아세요?
순덕 할머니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네. 네, 알아요.
준호 오빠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준호 씨 그분 참 안 됐죠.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구멍가게 할머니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분 천구백팔십오 년에 큰 화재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뭐라고요?
해송 다방에 불이 났었거든요. 그때 준호 씨도 거기 계셨는데 안타깝게 돌아가셨어요.
순덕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럼 준호 오빠는 정말 죽었다는 거예요?
네, 제가 장례식에도 갔었어요.
순덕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럼 저는 그때 왔어야 했는데 편지를 받았더라면.
구멍가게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혹시 준호 씨가 기다리던 그 여자분이세요? 순덕 씨?
네, 제가 이순덕이에요.
아이고, 준호 씨가 얼마나 기다리셨는데 매일같이 다방에 앉아서 문만 쳐다봤어요.
제가, 제가 편지를 못 받았어요. 가족이 숨겼어요.
세상에.
두 할머니는 한참을 함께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구멍가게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아, 민수야. 잘 왔다.
구멍가게 할머니가 남자를 소개했습니다.
이분이 박준호 씨 아들이에요. 박민수 씨.
순덕 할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준호 오빠 아들이요?
민수는 순덕 할머니를 보며 물었습니다.
혹시 이순덕 할머니세요?
네, 맞아요. 근데 어떻게?
민수는 가방에서 낡은 노트 한 권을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남기신 일기예요. 여기 할머니 얘기가 나와요.
순덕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받았습니다. 첫 페이지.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일일. 순덕이를 못 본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다. 편지를 보냈지만 답장이 없다. 혹시 내가 잘못 생각한 걸까? 순덕이도 나를 의심하는 걸까? 천구백팔십삼 년 칠월 십오일. 오늘도 다방에서 순덕이를 기다렸다. 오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믿는다. 순덕이는 편지를 못 받은 것 같다. 뭔가 잘못됐다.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 이십일. 부산에서 작은 서점을 열었다. 순덕이가 책 좋아했으니까 혹시 여기 오면 함께 이 서점을 꾸렸으면 좋겠다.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 삼일. 이제는 순덕이를 못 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여전히 사랑한다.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했던 사람. 순덕 할머니는 울면서 일기를 읽었습니다.
준호 오빠, 나를 이렇게 기다렸구나.
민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희 아버지는 끝까지 할머니를 사랑했어요. 제 어머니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만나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내 첫사랑은 순덕이었다고 하셨어요.
정말 미안해요. 내가 그때 편지를 받았더라면.
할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아버지도 그걸 아셨을 거예요.
민수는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아버지가 천구백팔십오 년 화재 사고 나기 직전에 쓰신 마지막 편지예요. 순덕 할머니께 전해달라고 하셨는데 할머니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순덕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순덕아, 이 편지가 너에게 닿을지 모르겠다. 하지만 쓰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쓴다. 나는 내가 오지 않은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아. 내 가족이 우리 사이를 막았던 거겠지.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겠지. 하지만 순덕아, 나는 네가 날 믿어줬으면 좋겠어. 나는 횡령 같은 거 안 했어. 누군가의 모함이었어. 나중에 밝혀졌지만 회사 사장 아들이 회사 돈을 빼돌렸고 나한테 누명을 씌운 거였어. 나는 결백해. 하지만 이미 내게서 멀어진 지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순덕아, 내가 부산의 작은 서점을 열었어. 순덕서점이라고 이름 붙였어. 내가 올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혹시 이 편지를 받는다면 한 번만이라도 와줘. 그럼 난 행복할 거야. 사랑해, 순덕아. 평생. 준호가.
순덕 할머니는 편지를 가슴에 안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준호 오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민수도 구멍가게 할머니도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참 후 순덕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그 서점 지금도 있어요?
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아버지 유산이니까요.
가볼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민수는 순덕 할머니를 서점으로 데려갔습니다. 부산 해운대 근처 조용한 골목길에 자리한 작은 서점. 간판에는 순덕서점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그 간판을 보며 또 눈물을 흘렸습니다.
준호 오빠가 내 이름으로 서점을 열었구나.
서점 안으로 들어가자 따뜻한 나무 냄새가 났습니다.
책들이 가득했고 한쪽에는 작은 카페 공간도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생전에 순덕이가 오면 여기서 함께 커피 마시고 싶다고 하셨어요. 민수는 커피 두 잔을 내왔습니다.
할머니, 앉으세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순덕 할머니는 서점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책장마다 준호의 손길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한 책장 앞에 멈춰섰습니다. 거기에는 순덕이가 좋아할 책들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시집, 소설, 에세이, 순덕이 젊었을 때 좋아하던 책들이었습니다.
준호, 오빠 날 정말 기억했구나.
민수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할머니, 아버지가 이 서점을 할머니께 물려주고 싶어 하셨어요.
네.
유언에 쓰여 있어요. 이순덕을 만나면 이 서점을 함께 운영하게 해달라고요.
하지만 나는
할머니, 이제라도 아버지의 꿈을 이루시는 거예요. 저는 이 서점을 할머니와 함께 운영하고 싶어요. 제 아버지 뜻이기도 하고요.
순덕 할머니는 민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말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그날 이후 순덕 할머니는 부산과 서울을 오가며 서점 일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책을 정리하고 손님을 맞이하고 커피를 내리는 일.
할머니, 이 책 추천해 주세요.
아, 이 책은 정말 좋아요. 제가 젊었을 때 읽었던 건데.
순덕 할머니는 웃으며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민수는 서점 한쪽에 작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준호와 순덕의 방. 거기에는 준호의 일기장, 순덕에게 보낸 편지들, 그리고 두 사람의 옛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사람들도 아버지와 할머니의 사랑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고마워요, 민수 씨.
이천이십오 년 봄, 순덕 서점은 부산에서 소문난 서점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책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랑 이야기를 간직한 곳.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준호와 순덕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할머니, 정말 감동적이에요. 사십 년 만에 다시 만난 사랑이라니.
아니에요. 우린 다시 못 만났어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그의 꿈을 이루는 거죠.
순덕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느 날 딸 미경이 부산으로 내려왔습니다.
엄마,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
그래?
나도 그래. 처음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 같아.
엄마, 나도 이제 알겠어. 엄마가 왜 준호라는 오빠를 그렇게 사랑했는지.
미경아, 이 서점이 그 증거잖아. 준호 오빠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모녀는 서로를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순덕 할머니는 오빠 이철수에게도 연락했습니다.
오빠, 나야.
순덕아, 미안해. 내가 정말.
됐어. 오빠, 이제 다 지난 일이야.
정말 괜찮아?
응. 오빠도 나를 위한 거였잖아. 비록 방법이 잘못됐지만.
순덕아.
오빠, 부산 한번 와. 내가 일하는 서점 구경시켜줄게.
정말?
응. 가족이잖아.
철수는 울먹이며 대답했습니다.
고맙다, 순덕아.
이천이십오 년 여름, 순덕서점은 책만 파는 곳이 아니라 시니어들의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저도 젊었을 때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저는 남편과 사별하고 삼십 년 동안 혼자 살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모여 자신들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순덕 할머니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늦어도 괜찮아요. 진실은 언젠가 빛을 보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아직 살아있잖아요.
맞아요. 순덕 할머니 말이 맞아요.
사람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어느 날 저녁, 순덕 할머니는 서점 카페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준호의 사진을 꺼내봤습니다.
준호 오빠, 늦었지만 이제 왔어요. 우리 함께 만든 서점이에요.
사진 속 준호는 웃고 있었습니다.
오빠가 남긴 이 서점에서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예요. 사십 년 늦었지만 이제라도 시작하는 거예요.
순덕 할머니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고마워요. 준호 오빠, 날 기다려줘서.
그리고 순덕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내일도 이 서점에는 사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책을 찾는 사람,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사람, 사랑을 그리워하는 사람. 순덕 할머니는 그들을 웃으며 맞이할 것입니다.
어서 오세요. 순덕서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순덕서점은 부산문화재단의 지원을 받아 시니어 이야기 도서관으로 확장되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글로 쓰고 그것을 책으로 만드는 프로젝트. 순덕 할머니도 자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냈습니다. 제목은 사십 년 늦은 편지. 이 책을 읽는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늦어도 괜찮다고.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책 출판 기념회에서 순덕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그리고 순덕 할머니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준호 오빠, 보고 있죠? 우리 이야기가 책이 됐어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랑을 알게 될 거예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준호가 대답하는 것처럼.
나도 사랑해, 순덕아.